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칠일 토요일인데요. 제가 오늘은 어, 주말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시장에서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이차 전지 아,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이 아예 핫하게 급등하고 있죠. 어, 이런 종목들에서 잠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어, 제가 여러분들 응원하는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비법, 특히 우리 실전 매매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예, 그런 것들과 함께 어, 제가 여러분들 모시고자 합니다. 끝까지 잘 어, 들어주시고요. 뭐 중간이라도 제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어, 이차전지를 어, 관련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그동안 좀 고생도 하셨을 거예요. 이제 하나하나 보게 되면 이제 엘지화학부터 한번 볼까요? 엘지화학은 이제 저는 이차전지 이렇게 봐요. 어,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이차전지는 뭐 수소차도 마찬가지지만 결국 전기차에 필연적으로 들어가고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에스에스라든가 이제 또 산업용도 이차전지가 들어갈 겁니다. 결국은 뭐 앞으로 수소도 이제 결국은 물질의 변화를 가져올 거고요. 소재라든가. 근데 이제 거기에서 지난번에 이 쭉 올랐다가 한 칠십팔만 원까지 갔었죠. 엘지화학이. 그러다 쭉 내렸죠. 이때 이제 제가 이제 열한 대지만 이때 여기저기서 한번 기억나실 겁니다. 유튜브 구독자가 한 방에 오만 명 늘고 삼만 명 늘고 그랬다고 그랬죠. 왜? 이때 엘지화학 거 간다, 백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이때는 경계 모드였습니다. 예, 물론 뭐 저, 저도 틀리는 거 많이 있습니다만, 이따 우리가 어떻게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 보시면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도 아하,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팁이 될 거예요. 대중이 많이 몰려다니고 쏠, 몰, 어, 몰려다니고 어, 쏠리면서 일할 때는 경계하는 게 좋죠. 저희가 매수한 건 육십삼만 원대, 육십사만 원대였습니다. 근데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가죠. 이것들은 뭐 의미냐면 그때 테슬라 데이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떤 뭐 확 뚜닥하는 신기술이 나올까? 그건 아니었어요. 결국 고밀도를 통해서 어, 그 주행거리를, 핵심은 그거예요. 주행거리를 많이 가게 하고 그 다음에 코스트 다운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코스트 다운 하는데 그렇게 획기적인 게 나올 거예요? 저는 그렇게 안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차피 셀, 셀이 하는 게 이제 엘지화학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찌됐든 요것도 급등이 나왔죠. 하여튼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뭐 전지회사하고 뭐 분리한다 엘지화학이, 그거 큰 뭐 여러분 상관이 없어요. 이럴 때가 오히려 논쟁이 있을 때가 매수, 매수다. 왜? 펀더멘탈은 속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어쨌든 엘지화학 그동안 가지고 계신 분들 잘 참으셨고요.
이런 이제 새로운 상승 채널 봐요. 고점 대비 팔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우리는 육십삼만 원대 공략하고 육십육만 원대 두 번 공략했는데 그 뭐 계산 나오죠? 얼만큼 하는지. 이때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고생을 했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그레이트입니다. 아셨죠? 이런 종목은 저는 이제 패러다임을 봐야 되는데 저는 엘지화학 백만 원 간다고 봐요. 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건 뭐냐면 사놓고 내리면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주식은요, 어떤 한 종목에 꽂히면 안 되고 또 무조건 들고 가는 것도 안 되고 뭐냐, 물론 이제 뭐 아주 나는 뭐 중장기 몇 년을 보시는 분은 소위 말해서 뭐 존버라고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만은 그것도 좋지만은 수익 극대화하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과거에 하여튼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면서 오백만 원, 이억만 원 때 바로 이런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맥점 매매. 그러니까 위에서 매도해 놓고 또 저점에서 저항에서 매도해 놓고 저점에서 수량을 늘려서 매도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엘지화학 하여튼 잘 참으셨고요. 이 종목은 전고점에 대략 칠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서 또 일부 한번 매도하고 다음 눌림에서 어 뭐 그 다음부터 이제 step by step으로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뭐 팔, 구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가져가는 거 좋아 보입니다. 결국 지금 이차전지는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뭐 엘지화학은 테슬라, 그 다음에 또 지엠도 이제 이 차 그 한다잖아요, 전기차 뭐 그런 쪽에 좀 이제 어 주로 공급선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음 결국 유럽 같은 데가 워낙 이차전지가 그 뭐죠? 그 자동차, 전기차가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거기 뭐 정부 강력한 드라이브 정책이죠. 각국 정부들의 그 환경 때문에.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에 대한 수혜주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 경신하고 있어요. 종가 기준으로. 그죠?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이렇게 눌렀을 때 여기저기서 얘기를 나올 때 저점 매수하시는 분들이 결국 이긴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것도 그때 여기서 좀 오십만 원대에서 매도하고 여기서 사십만 원대 초반 또는 뭐 여기서 매수했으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라는 거죠. 혼자 매매하기 힘드시면은 좀 뭐 이렇게 아예 조, 이렇게 어, 길게 보고 들어가면 또 좋은데 이런 매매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도 괜찮다 생각이 들고, 지금 구간에서 이제 단기 이것도 어, 한 오십일, 이만 원대에서는 한번 살짝 누를 수 있는 구간이에요. 물론 롱텀은 여전히 고입니다. 이건 패러다임이거든요. 그렇죠? 뭐 누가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차 전지가 가는 이유가 뭐, 뭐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 이제 거의 확, 확실시 되니까 그렇다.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틀리다는 게 아니지만 트럼프가 됐어도 이차 전지는 갑니다. 이게 뭐냐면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시장을 볼 때 어떤 그 정치인의 자기들의 어떤 스탠스, 어떤 정책, 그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패러다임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항상 주식을 볼 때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답니다. 그래서 성장주 논리를 말씀드린 게 바로 그거고요. 이게 이제 셀 업체에서 삼, 어, 엘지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top pick, 어, 그 쌍두마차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이, 어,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첨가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 전에에게서는 저는 천보를 굉장히 좋게 봅니다. 천보를 처음에 상장할 때 제가 이건 굉장히 이때 뭐 이노메트리라든가 천보 이때 할 때 우리가 해서 크게 수익도 났고, 사실 이것도 봐요. 삼만 육천 원까지 빠졌는데 역시 이십일만 원까지 갔죠. 자, 이런 것들 다 좋은 거거든요. 근데 천보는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천보도 지난 한 십, 이십만 원대까지, 십구만 원, 십팔만 원에서 보수를 보면은 십구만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 만약 누른다면 오일선이나 뭐 십육만 원대 그 초반에서는 매수 괜찮아 보입니다. 전에에서는 얘가 저는 top pick이라 보고, 그다음 또 양극재 부분에서는, 양극재 부분에서는 우리 에코프로비엠, 여기 이것이 또 top pick입니다. 사실 이따 뭐 제가 잠깐 설명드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우리 황맥기와 포착해서 잡아서 예, 뭐, 뭐 포스코 케미칼 다른 뭐 에서 뭐 코스모 화학 뭐 그런 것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다 어떤 이차 전지에서도 수십 개 종목이 있는데 다 매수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top pick 가장 제가 좋게 보는 그건 뭐 또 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종목 좋게 봐서 황맥기와 포착해서 여기까지 더블 이상 급등수를 안겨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봐요. 여기저기서 뭐 고점 대비 최근에 종목들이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내렸는데 이 신화부로 벌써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에코프로비엠 제가 좋게 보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고, 눌림에서 어, 좀 저점도 많이 올라서 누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오늘 밤, 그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도 좀 횡보하고 숨고르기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금요일 날 모닝 브리핑 영상에서 이제 숨고르기 구간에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래도 우리 코스닥 좀 조정을 받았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조금 이렇게 하고, 사람들이 기가 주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보통 구십오 퍼센트 분들이 그, 그들과 다른 스탠스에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조금 눌림을 줄 거예요. 그럴 때 매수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첨가제에서는 저는 이게 두, 좋게 보는 게 대주전자 재료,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가 있는데, 나노신소재는, 어, 그 씨엔티라고 해서 산소 나노튜브에서 양극재, 음극재 다 들어가는 거고, 사실 대주전자 재료는 이게 실리콘 음극재거든요. 근데 상당히 이것도 저는 좋게 보는 종목입니다. 거의 아까 천보라든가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죠. 예, 그냥 셀업체에서는 에스디아이가 아주 뭐 현대차, 현대 기아차하고 또 이렇게 협업관계, 유럽 그런 것들에서 급등 나오고 있는데 그게 대장이고요. 이제 이런 것들도 셀업체가 먼저 가면 follow-up 돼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사실 지난번에도 이 그, 그 소재업체하고 셀업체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시소하면서 결국 상승을 올린 게 이차 전지 섹터잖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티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 첫날부터 완전 꽂힌 종목이어서 트리플난 종목입니다. 어, 이때 또 신기장 말씀드렸지만, 근데 요것도 이제는 월봉을 보게 되면 이건 이차전지 보호회로잖아요. 그래서 월봉을 보면 이제는 추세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도 한 오만 원 초반대 오게 되면 여전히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소한 전고점이 한 육만 원 정도 이렇게 차트에서 보셨죠? 그 다음에 또 길게 본다라면 뭐 그 이상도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핫한 게 최근에 신규 상장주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수익내는 것들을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자, 시장에서 모든 대중들이 하면서 막 핫하게 흥분하고 도가니 게 뭐였죠? 카카오 게임즈. 그렇죠? 그러니까 몇억을 배팅, 그러니까 공모해가지고 하신 분들은 몇십만 원, 뭐 몇백만 원 수익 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때부터 이미 공모가 신규 상장이 이루어진 다음에 들어가신 분들은 굉장히 고생하셨어요. 근데 카카오 게임즈는 우리는 이때 잡았어요. 이때. 그죠? 이때 우리가 제가 뭐 여의도 주식왕 나와서도 이때도 한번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 우리는 이런 때 잡아요. 아하, 이게 어떤 거죠? 두 가지 암시하는 점이, 우리 주린이 분들, 그 다음에 어, 또 이렇게 직장 다니신 분들, 대중과 좀 멀어질 필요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대중과 멀어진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어떤 어느 때 본질 가치 대비 괴리, 가격의 괴리. 자, 팔만 구천 원 한 것은 아무리 거품이라 할 때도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팔만 구천 원짜리가 사만 이천 원까지 떨어요. 반토막 이하가 나요. 이 카카오 게임즈가 망하는 회사인가요? 그렇게 안 보거든요. 그럼 이럴 때 매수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제 이런 것들이 그것뿐만 아니죠. 빅히트라든가, 저는 그때 야, 이 빅히트 매수가 매수 구간이 왔구나. 주봉법 답이 나오거든요. 삼엄도 음봉 세 개 다음에. 근데 뭐 다 잡을 수는 없고 이보다 훨씬 좋은 작품 잡아서 대박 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안전하게 보는 것들도 어때요? 이렇게 내렸을 때 매수하는 거죠. 이것이 역시 반토막 났었죠. 자, 제가 왜 이런 설명을 드리느냐 아시겠죠? 남들이 그 몰려다닐 때는 조금 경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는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게 제일 먼저, 먼저 이 상장이 핫했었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 굉장히 고생하셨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또 이럴 때 이제 그때 좀 공략 다 하고 그러고 있는데, 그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이제 뭔가 우리가 여기에서 반면교사를 얻을 수 있는 건 뭐죠? 대중들이 아하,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은 안 되라는 그런 인식이 항상 뇌리 속에 박혀 있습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과거에 하이닉스가 현대전자인가 현대전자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프라인 갈 때, 갔을 때 육천 원 때 지금이 기회입니다 라고 하니까 그게 국민주였거든요. 그것 가지고 얼마나 고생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아이고 하이닉스 얘기도 하지 마시오. 예? 그랬거든요. 질려버리니까. 그리고 똑같은 논리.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은 아, 신규 상장은 무조건 안 된다는, 이때는 무조건 환호를 했고 이런 종목들은 안 된다는 그런 등식이 생긴 거예요. 그럴 때 그런 고정관념이죠. 우리는 그들과 역발상 전략한 겁니다. 그게 바로 피플바이오입니다. 피플바이오. 자, 공모 피, 피플바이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뭐죠? 이렇게 쫙 처음부터 피플바이오가 만 칠천 원대, 공모가가 이만 원짜리가 만 칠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그렇죠? 공모가에 사만 원부터 시작할 수 있고, 그러면은 이게 어떻습니까? 이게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저희 브이아이피 가족님께 아침에 문자 장 시작 전에 만 칠천 원 천에서 무조건 잡자라는 보내드렸어요. 신규 상장으로서. 왜? 이때 쫄아 있었거든. 이것이 무려 지금 얼마만큼 올라왔어요? 삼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이때 한번, 그 다음에 또 이때 한번, 예? 이때 공략을 했죠? 또 한번 황맥기 하면 다 포인트가 나오죠? 황맥기가 포착한 거 맥점 포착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이거, 이것을 지금 아주 급등 수익을 안겨줬지만 지금 이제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아하, 이제 신규주는 무조건 된다는 또 인식이 이제 잡힙니다. 또 신규주에 환호를 합니다. 저는 이럴 때 경계 모드로 돌아갑니다. 참 이런 종목들 일단 말씀드린 거의 대부분 이러한데, 피플바이오로 일단 박셀바이오를 시작해서 이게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는 저는 잠시 좀 잠깐 놨다가, 그래서 차익 관점을 말씀드리고, 지난 금요일에도 신규 상장주 제가 진단할 때 오를 때는 차익하세요 그런 거거든요. 이런 데 쫓아다녀서 봐요. 고점 대비 이십일 퍼센트 마음고생 얼마나 빠지, 예? 하십니까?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은 어, 보통 이제 구십오 퍼센트 분들이 이 시장에서 뭐 이렇게 손실을 보고 그런다고 그래요. 그와 반대되는 매매를 하시자는 겁니다. 그게 바로 상위 오 퍼센트의 매매인데, 예, 어떻게 하는지 이제 좀 어느 정도 감이 오시나요? 피플바이오 요것은 그냥 뭐 십만 원 간다 하더라도 한 템포 누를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지금 왜 이런 걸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주봉을 보아도 보통 개인 투자분들이 여러분들 배우신 게 뭐죠? 적산병은 무조건 좋아. 적산병이 좋은 것은 주가가 많이 내려가지고 바닥을 완성하고 그럴 때 터닝 포인트가 좋은 거고, 이렇게 상승을 많이 가져온 것들은 이미 펀더멘탈 상당 부분 반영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 그, 어, 반영됐고 이렇게 과열권에 진입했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일간 차트 한번 보실까요? 이게 과열권 아닌가요? 그렇죠. 빨갛게 백까지 구십까지 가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선, 물론 보유자 영역이긴 한데, 이제 위에서 신규 관련 종목들은 반등 나올 때 어느 정도 정리하고, 일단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말 제가 어 오늘 어, 어제 오늘 이제 장 끝나고 너무 피곤해서 좀 휴식도 취하면서 정말 기똥찬 종목 발굴했습니다. 그 길이도 좋을 거고요. 그냥 참고로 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한 게 이제 박셀바이오예요. 박셀바이오 이것도 다 똑같은 논리. 처음에 이것도 이제 안 된다 생각했을 때 완전 저가에서 우리 잡아서 한 삼 일 동안 사십 퍼센트 수익 냈거든요. 그 다음에 확 몇 개 잡은 건데 이거 다 잡을 수는 없으니까 이것도 이렇게 가는 거죠. 박셀바이오도 역시 마찬가지. 이거 다 거의 고점이에요, 이제는. 그래서 이런 종목을 가지고 계시면 지금은 반등 나올 때면 차익 구간이다. 그리고 어, 좀, 어, 신규 진입은 좀 어려운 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신규 상장들도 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어, 박셀바이오 그렇고 소룩스, 소룩스도 이제 이만 원부터 출발했죠. 공모가 만 원짜리인데 소룩스는 뭐 특수 조명 이런 이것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브이아이피 안에서 아 이거 아침에 관심이 좋았다가 아, 신규 종목들이 꺾이고 그럴 수 있으니까 이제 한, 이건 좀 그냥 패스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뭐 여기서 제일 처음에 잡으신 분들은 수익 나서 축하드리지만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상한가를 강하게 못 말았단 말이에요. 이것도 월요일 날은 만약에 반겨, 어, 좀 상승이 나오면 일정 부분 정, 정리하고 얼마 전에 또 눌림목을 주거든요. 주가라는 계속 못 가, 못 가는 거거든요. 그럼 눌림목 줄 때 다시 한번 제가 포인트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들과 반대편에 서서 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바로 미코 바이오메드 같은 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코넥스에서 상장한 건데 첫날 때 상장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지 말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잡아서 최저점 음봉 세 개만 잡아서 이것도 짝짜란 수익을 나고 있다. 이게 뭐냐면 신규 상장 공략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약간 다른 스탠스죠. 지금 시중에서 많이 회자되니까 경계 모드를 말씀드렸고, 그들이 아니라고 할 때 저점 매수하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 드리냐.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 나시면 상위 오 퍼센트밖에 못 나요. 센코도 이제 시간에까지 급등 나왔죠. 환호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시간에 급등하는 것은 세력들이 매도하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런 것도 뭐 시간에 지금 급등 나와서 단일가가 얼마나 하냐면은 이만 칠천구백 원이죠. 그럼 삼만 원대에서는 좀 미래 남나도 무조건 육십 퍼센트 이상은 한번 차익 실현, 예, 그런 관점이 좋아 보입니다. 되셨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대략 특별 진단을 해드렸고, 두 가지 암시하는 게 있을 거예요. 이 차 전지는 앞으로 계속 고다. 다만 눌릴 때 매수하면 되고, 신규 상장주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월요일에 좀 차익 기회를 갖자. 그 다음에 그 다시 이 차 눌림 포인트는 제가 잡아드릴 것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익 내는 얘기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아이티엠 반도체 가지고 하는데 톡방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이티엠 반도체와 위드텍 사이가, 아, 진짜 위드텍에 빠졌어요. 위드텍 말씀드릴 거예요. 일 년 정도인데 그 사이에 다른 세 자리 숫자 수익도 많이 나요. 네, 그러면 수백 프로 종목 많아요. 이게 막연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다 쓸 수가 없는 거고, 이게 지금 아이티엠 반도체부터 맞아요. 정확히 일 년 됐죠. 그 사이에 수백 프로 단계, 아이티엠 반도체 하나, 둘, 셋, 넷, 알테오젠 칠백 퍼센트, 넷, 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다 내용 보고, 열일곱, 열여덟, 뭐 십 분 두 번 공략했으니까 이거 빼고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입니다.
이게 제가 다 내용 가지고 황맥기가 저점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파크는 뺀다 하더라도 하여튼 뭐 최소한 열일곱 개, 열다섯 개 이상 되죠? 이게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수익 내는 얘기를 잠깐 말씀드렸죠. 첫 번째, 일단 주가는요, 결국 기업의 펀더멘탈, 즉 실적과 성장성을 반영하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그런 종목들을 어디서 잡느냐고? 저점에 잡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대중과 멀어지는 것이 바로 뭐였냐면 피플바이오였죠. 피플바이오는 설명 들으셨죠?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여러분께 뭐냐면, 자, 제이의 아이티엠 반도체가 있으니 저와 함께 하실 분 하면 꼭 저 믿고 하십시다. 이거 육 일 동안 따블 났습니다. 그럼 위드텍을 한번 잠깐 볼까요? 차트를. 위드텍은 이따 제가 어, 아까 예고를 드렸죠. 어떤 예고를 드렸죠? 제가 또 두 무릎을 친 종목이 있다. 아이티엠 반도체를 보게 되면 이게 이차전지 보헤라의 독보적인 기술력 아시죠? 이거 미국 뭐 독보적인 기술력, 독일의 바르타가 있습니다만은 이거 그래서 아이폰에 들어가고 이때부터 제가 꽂혀서 이만 이천 이만 오천오백 원부터 이렇게 트리플 났단 말이에요. 몇 번을 이때 또 공략해서 물론 누적 수익은 몇백 번 훨씬 났을 거예요. 이게 바로 신규 상장주를 보는 눈이었죠. 그러면 그 다음에 공략한 게 바로, 저는 여러분들 톡방 보면 다 나와요. 좀 제가 여러분들 올랐으니까 뭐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기업 내용 펀더멘탈 보고 하는 거거든요. 자, 신규주였죠. 이미 사람들이 신규주 안 된다는 인식이 팽배했었죠. 다 계속 오면서. 그래서 제가 첫날부터 공략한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당일날 십오 퍼센트 먹고 황맥기가 포착해서 음선 나왔을 때 또 한 번 이때부터 공략해서 상한가 상한가 여기까지 해서 더블이 나왔습니다. 그죠? 실질적으로 매매일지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딱 육 일 만에 더블 나왔죠. 이 연속 상한가 나오면서 이게 첫 번째 첫날 공략, 두 번째 황맥기 찍어서 공략 구십구 퍼센트 나왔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보면은 이것이 역시 우리가 이게 황맥기가 찍어주고 내용을 가지고 진짜 저녁에 꽂혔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포인트는 제가 또 잡아드릴 거예요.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박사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도 다 수익이 난다. 그래서 이것 좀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전문가로서 보람을 느끼는 게 뭐 저는 백 퍼센트죠. 팔십오 퍼센트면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위드텍 한 종목 가지고 이천칠백만 원 수익 냈다고 수익 인정 오시는 우리 브이아이피 가님도 계시고, 또 이게 태림포장은 결국 이제 일찍 올려주시는 게 수익 났거든요. 이것도 한, 어, 한, 어, 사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이거 업데이트 하시겠죠. 이렇게 위드텍도 천백만 원, 어? 이루다, 레고캠바이오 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 한 종목도 저점에서 수익 내시는 분들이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건 저의 보람이죠.
그래서 또 위드텍 삼천이백만 원 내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삼천만 원에서 뭐 테이팩스, 그 다음에 금호석유, 에스티팜 다 이렇게 에이치에프알은 좀 손해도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저와 함께 계신 분들은 이게 또 종목별로 수익률 다 이렇게 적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또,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예? 오늘 선택과 집중을 통한 현재 팔백사십만 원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게 바로 우리 그 클럽의 브이아이피 클럽의 뭐 그거에 그냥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들 회원 모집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동안 혼자 매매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내용 있는 종목을 저점에서 잡자. 그게 뭐냐? 내용 있는 종목 제가 좀 꽂혔다고 그랬죠. 그러면 제 여러분께 예고를 드립니다. 제이의 위드텍이 있습니다. 글쎄, 이렇게 육 일 동안 더블 난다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다만 나는 이거 월요일 또는 화요일부터 우리 클럽에서는 필수 포트로 할 겁니다. 이거 어마무시합니다. 세계 일 위. 예? 아까 아테마트 위드텍은 뭐죠? 여러분들 디스플레이 반도체 그 공장에서 나오는 유독가스 같은 거 탐지 제어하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 있잖아요. 앞으로 여러분들 전방에 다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뭐 자율주행차 새로운 것 앞으로 수요가 폭발적이면서 세계 최초로 개발했고 일 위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리고 좋은 정보와 친구 되는 방법, 그것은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공개는 못해, 못해드립니다. 아, 그래서 참고만 하시고요. 어, 저와 친구가 되는 방법 간략히 최근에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 폭주를 하고 계십니다. 왜? 다 보셨거든요. 피플바이오, 위드팩 다, 다 우리가 최근 공략했던 종목들의 이 수익을 보고 계시거든요. 테이팩스 다 나오죠? 뭐 진도 같은 것도 미코 다 나오잖아요. 때로는 손절도 합니다. 이렇게 손절도 합니다. 저는 있는 손절은 그대로 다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다면 간다는 종목들 이렇게 여러분께 급등 수익도 안겨드리고 있고 브이아이피 어, 클럽에서는. 그래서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드텍을 놓쳤다라면 이 종목 함께 해보십시다. 제가 대략 예고는 해드렸죠. 그러면 저와 친구 되는 방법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 밑에 좋은 정보 무료 톡방이 나와요. 카톡방이 무료 채팅방. 그래서 이거 해 놓으셔야 다음에 이제 황맥기도 거의 이제 십일월 달에 마무리 될 거예요. 그러면 그 함께 무료 체험을 할 수 있고 그랬거든요. 황맥기 또 막강한 건 제가 시간상 말씀, 그 황맥기에 대해서는 이따 말씀드리고 일요일 날 특집 방송에서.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차전이고 신규 종목들 말씀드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저와 이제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엠티엔더블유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면 어, 좋은 정보가 나옵니다. 그 사진 쭉 밑에 내려오면서 좋은 정보 거기서 하시면 되고, 요즘 폭주하고 계세요. 뭐 하여튼 뭐 하루에 뭐 열 분 이상 열두 분 이렇게 가입도 하고 계시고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꼭 수익으로 보답 드릴 거고요.
지금 휴일이니까 전화가 안 될 거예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요로 전화하셔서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하시면은 월요일날 급등할 종목, 예? 그 뭐, 뭐, 저 회비라는 거, 그건 바로 뽑을 수 있는 종목을 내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이의 위드텍, 그걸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그동안 매매가 힘드셨던 분들 참고만 하세요. 이게 여러분 회원 모집 절대 아닙니다. 좀 이렇게 불편을 드렸다면 죄송한데, 어, 하여튼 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모닝 브리핑을 통해서도 그렇고, 하여튼 뭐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리딩해 드리고 있잖아요. 그건 아시죠? 좀 아마 다른 데하고는 조금 틀릴 겁니다. 예, 그것만 감안해 주시고 오에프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또 한번 여러분들, 어, 저한테 큰 힘이 되고요. 여러분 계좌도 팍팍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려요. 예, 휴일 잘, 주말 휴일 잘 보내시고요. 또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